제오십오 회 온가족이 함께하는 수양회가 이번 주 마지막 차수를 맞이했습니다. 매주 끊이지 않는 복음의 열매들로 가득한 기쁜소식선교회 강릉수양관. 이번 주에도 설렘 속에 각지에서 모인 성도들은 자신들이 초청한 이웃과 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일하시길 기대하며 캠프에 참석했습니다.
저희가 이번 캠프를 이렇게 어르신들 이렇게 초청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에 이 어르신들이 노년에 이렇게 어렵게 힘들게 살았던 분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들 마음에 천국의 소망을 갖고 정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갖고 이렇게 기쁨을 갖고 이렇게 가실 걸 생각할 때 저희 마음에 너무 기쁨이 되고 기도가 돼요.
우리 어르신들이 동절기를 맞이해서 늘 경로당에만 계시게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좋은 자리에 또 금년 새해를 맞이해서 이제 정신적인 힐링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금년 초에 이렇게 좋은 자리에 또 우리 강릉까지 이렇게 불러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번 사 차 강릉 캠프에는 각 지역에서 준비한 연극 트루스토리와 특송 무대로 풍성하게 꾸며졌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주 강사로 기쁜 소식 강릉교회 박희진 목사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박희진 목사는 사흘간 성경 룻기의 서사를 이어 전하며 그 안에서 살펴볼 수 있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뤄진 구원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특히 둘째 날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인 보아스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구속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더 이상 정죄 아래 있지 않고 값없이 얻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에 룻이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인데 보아스를 만나서 보아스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고 또 보아스의 아내가 되어서 모든 것을 누리고 살게 된 것처럼 저 역시도 교회와 예수님을 만나서 모든 죄를 사함받고 또 교회 안에서 많은 복을 누리면서 살고 있는데, 이번에 일반교회 권사님 두 분을 초청을 했는데요. 이분들도 복음을 듣고 죄사함을 받아서 복되게 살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각 지역에서 모인 여러 사역자의 간증과 말씀을 한자리에서 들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러 지역에서 모인 성도가 한자리에서 함께 교제하고 마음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은 겨울 캠프의 자랑거리 중 하나입니다.
오전과 오후 내내 수양관 안에서 진행되는 설교와 그룹 교제, 그리고 개인 상담은 성도들이 말씀 앞에 마음을 비춰보고 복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기회가 됐습니다. 한편 복음반에서도 매 시간 차근차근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죄와 범죄, 율법과 은혜, 그리고 예수님이 드리신 영원한 제사, 인간의 행위나 노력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만이 영원한 죄사함을 줄 수 있다는 복음은 참석자들에게 참된 자유와 행복을 느끼게 했습니다.
아담의 그 원죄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모든 죄가 다 소멸됐다고 생각하고 사해 주셨다고 하면서 그 뒤로 지어지는 죄는 다시 회개 기도함으로 그랬는데, 여기 와서 듣고 말씀을 통해서 들어보니까 한 번에 예수님께서 싹 죄를 사하셔서 이제 더 이상 자, 나는 죄인이 아니고 의로운 의인이 됐고 거룩한 사람이 됐다는 걸 확실히 알았습니다.
과거나 현재나 미래가 똑같이 하나님이 온전케 하시고 죄를 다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하고 선하신 분은 하나님뿐이고 그렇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우리가 아, 거룩하신 분은 하나님뿐이라고 그랬는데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을 피로서 깨끗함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도 어, 거룩한 사람이 된 거다. 그거를 확실하게 알고 갑니다.
사 차 일정을 끝으로 마무리된 제오십오 회 온가족이 함께하는 겨울 캠프. 신앙을 되돌아보고 믿음을 갖게 한 이번 겨울 캠프는 성도들의 삶에 변화의 씨앗을 남겼습니다. GoodNewsTV 정영입니다.